안녕하세요. 저는 미사캠퍼스 4영재 김도현입니다. 붙임딱지를 사용하여 꾸미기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파란색 붙임딱지와 노란색 붙임딱지의 규칙을 찾아 다섯 개의 올 모양을 만드는데 필요한 전체 붙임딱지의 수를 구해보세요. 자, 일단 이게 배열 규칙이니까 규칙을 먼저 찾아야겠죠. 일단 이렇게 한꺼번에 해보면은요. 첫 번째 거는 1 곱하기 3은 3이고, 그리고 두 번째 거는 2 곱하기 4는 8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거는 3 곱하기 5는 15이고, 그러면 네 번째 거는 4 곱하기 6은 24겠죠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수는 5 곱하기 7은 35입니다. 이 규칙뿐만 아니라 다른 규칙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이 색깔별로 이렇게 규칙을 구하면 되는데요. 일단 파란색은 파란색으로 표현하겠습니다. 일단 이 파란색을 보면은 1 곱하기 1은 1이고, 그리고 이쪽은 2 곱하기 2는 4입니다. 그리고 셋째는 3 곱하기 3은 9입니다. 그러면 네 번째는 4 곱하기 4는 16이고, 다섯 번째는 5 곱하기 5는 25겠죠. 그리고 노란색 붙임 딱지의 수를 구해보겠습니다. 노란색은 빨간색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란색을 보면은 첫 번째는 1 곱하기 2는 2고요. 그리고 둘째는 2 곱하기 2는 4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3 곱하기 2는 6입니다. 그러면 네 번째는 4 곱하기 2는 8이고, 다섯 번째는 5 곱하기 2는 10이겠죠. 그래서 25 더하기 25 더하기 10은 35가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